공사 중이긴 한데 생포이요. 갈아타야 돼. 도착했습니다. 퀘벡 디알엘역이었고 시간은 삼십일 일 공팔 시 십 분. <clears throat> 하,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또 늦었어. 원래 돌아오 그 랭 생 아 이름 역 까먹었네. 바로 전역? 거기서 기차 타고 들어와야 되는데 거길 애초에 늦게 도착해가지고 비알엘 측에서 인원도 한 여섯 명 정도밖, 여섯, 일곱 명밖에 없어가지고 여기까지 들어오려는 사람이 그 밴으로 태워다 줬네. 밴으로. <coughs> 뭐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밴 타고 들어왔어. 그리고 일단 숙소에 갈 예정이니까 일단 숙소 가서 짐만 버리고 생각하자. 나에겐 하루밖에 시간이 없어. 그리고 오늘은 할로윈데이. 퀘벡 남기긴 해야 되니까. 건물들이 큼지막하네. 좋네. 이쁘긴 하다. 여기가 의사당 이라는 것 같은데 시간이 없기에 퀘벡에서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을 때 그냥 높은 건물들 찾아가면 되겠는데? 그냥 어디 봐도 높은 건물이 하나씩 있어. 그냥 그 포인트로 가면 될 것 같아. 아, 커피 먹고 싶은데 커피 먹지 말까? 뭔가 성에 와 있는 것 같긴 해. 외국성. 아, 커피를 커피를 포기할까? 건물 이쁜 것 봐.
여기 조금만 올라가면 그 도깨비 언, 아, 도깨비 언덕이 아니라 이름이 뭐지? 도깨비 언덕 그거 아닌가? 제주도에 있는 거? 아, 이거 좀 헷갈리네. 아무튼 이게 도깨비에 나왔던 언덕. 그게 바로 여기 앞에 와가지고, 아, 그 옆에 있는 건물도 이쁜 것 봐. 이 도깨비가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. 할리팩스에서도 입구에서 뒤돌았던 시타델을 여기서도 입구에서만 뒤돌게 생겼네. 아니, 날씨가 좋아질 듯 안 좋아질 듯. 시타델 시타델. 그리고 사람은 한국인 같은 사람 한 팀인데 날씨 좋을 땐 사람 엄청 많다고 하는데, 하, 내가 가는 곳은 날씨가 안 좋다. 시월 말. 하, 현타 온다. 혼자 찍어보겠다고 이러고 있다. 서로 찍고 있다. 이제 내려와서 나무테크 따라서 빨간 문 있는 데랑 기념품 샵이랑 커피 한 잔 좀 먹으러 가자. 그래서 저 건물 뭐야 저거? 뭐 연방 전무사? 무소? 인가? 저 건물이 무슨 건물인지 모르겠네. 도깨비 건물인가? 그래서 여기 나무테크 돼 있는 뭐 멋이 시간 좀 되니까 사람이 확실히 많아졌어. 많아졌다기보단 많아지고 있어. 와, 이거 썰매인가? 하고 보니까 진짜 썰매가 있어. 와, 이거 재밌었겠다. 한 열 번 탈 수 있는데. 그림이야, 그림. 오늘 하루 안에 퀘벡을 다 즐겨야 돼. 바쁘다. 와, 이거 지금 보니까 되게 길다. 미끄럼틀 겨울에 운영한대, 겨울에. 그리고 이러해. 웅장해진다, 웅장해져. 확실히 여기 시간도 좀 이제 지났, 얼추 지났고 중심부 오니까 사람이 많아졌어. 한국인, 중국인, 일본인, 인도인, 어딜 가나 있지. 사운드까지 완벽하네. 여기를 지나서 여기를 지나면 슬프다. 내 똥폰으로 한 컷에 담기지가 않는다 이게. 에, 유명한 벽화. 사람이 다 빠졌기에 한 번 더. 뭐가 유명하다는 건지 못 들었어. 그리고 여기도 바드가 있어. 여기가 오래된 석조교회 중 하나래. 석조교회도 석조교회인데 이 거리 분위기가 그냥 너무 좋아. 석조교회는 모르겠다. 어쩌다 보니 내 루트가 투어하는 사람들 따라다니게 됐다. 나도 절로 가야 되는데 따라가야지. 여기 무슨, 무슨 거리? 여기 무슨 거리? 여기가 내려왔을 때 되게 이런저런 가게들이 많아서 한국인한테 유명한 고깃집들이 있다고 하더라고. 갈지 모르겠네. 할로윈이긴 해. 이것저것 잘 꾸며져 있어. 어제 한 건가? 사람이 너무 없어. 여기가 어디냐면 요 벽화 있는 이 거리 끝자락. 보면 이게 도깨비 문인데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. 개 뜬금없는 그냥 빨간 문. 개 뜬금문. 그리고 여긴 아까 거리에 있던 할로윈이라고 꾸며놓은 것 같은데 역시 한국이랑 달라. 지인 만나고 점저 먹고 맥주 한잔에 저녁 좀 늦어가지고 체크인하고 나왔는데 시청 앞에 가자. 잘 꾸며놨어. 이쁨 이쁨. 켜졌냐? 다 돌았는데 그 다음 어디 가지? 퀘벡에 있는 삼백육십오 일 크리스마스 마켓. 크리스마스 생일로서 크리스마스 너무 좋잖아? 어, 위엔 아니네? 너무 좋지. 무슨 호텔? 오 성급 뭔가 호텔 입장.
집 앞 밤 풍경 잘 안 지키긴 하더라. 그래도 어쩌겠어. 갈 데가 없어서 다시 올라왔어. 야경이나 보라고. 바람만 안 불면 딱 좋은데. 야경 좋긴 하네 여기. 사람도 없어. 저 밑에 한 세 명? 세 명 있던데? 중국인 세 번. 아, 음, 들어가서 쉴까? 이제 여섯 시 반 다 돼가는데 내일 아침 여섯 시엔 또 나와야 돼. 아침 여덟 시 기차거든. 일단 오늘은 여기서 끝. 아침 여덟 시 기차고 지금은 여섯 시 오십 분. 아, 엄청 일찍 가봤자 그 앞에 커피집도 문을 안 열어가지고 조금 늦잠 자고 거의 시간 맞춰서 가려고 조금 늦게 나왔어. 그리고 어젯밤부터 비가 좀 많이 왔었어가지고 아, 비 오면 어떡하나 했는데 떨어지는 비는 별로 없고 고여있던 물이 떨어지는 정도만 남았네. 아, 일단 기차역으로 가보겠습니다.